이렇게 넣었다가 뺐다가 하면 봐봐. 요런 데가 지금 다 풀리겠지. 그런 다음에 스윙을 쑥 하면 봐봐. 얘가 쑥 뭐, 뭐, 어, 기름칠이 돼가지고 쑥쑥 올라가잖아요. 그럼. 이 오른쪽 견갑골도 봐봐. 넣었다가 뺄 수가 있겠지. 넣는다는 건 뭐야? 센터로 들어가는 거잖아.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. 그렇지. 자, 오른쪽도 시, 좀 신경을 쓰면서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이렇게. 그래서 채 없어도 충분하잖아. 봐봐. 이제 두 개를 합쳐. 그지? 넣는다는 건 뭐야? 이 양쪽 견갑골이 센터로 오는 게 넣는 거잖아. 넣었다가 빼는 거지. 넣었다가 뺀다, 넣었다가 뺀다. 그렇지. 넣었다가 뺀다, 넣었다가 뺀다, 넣었다가 뺀다. 그렇지. 이렇게 양쪽 견갑골이 센터 오는 게 넣는 거야. 그지? 자, 빼는 건 밖으로 나가는 거지. 팔을 올리면서 넣었다가 빼란 말이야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자, 넣었다가 뺀다, 넣었다가 뺀다, 넣었다가 뺀다. 그렇지. 자꾸 반복을 해줘. 그렇지.